저는 학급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긴급 보호, 뭐 교육활동 보호 버튼을 만들었습니다.
이러다 내가 승기가 없어지고.
이렇게 하고
지금 지금 얘기하는 건 잡혀요. 이가 많이 보여야 되나 봐.
입을 벌, 아, 입을, 입을 벌리면 돼요.
입을 벌리면 좀 웃는 게 잡히는 거. 어.
이렇게
버튼 눌러.
아, 얼굴?
네, 저는 그 교실에서 활용할 수 있는 이제 인공지능 교사 목소리 화- 아니, 확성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어, 네 가지 이제 클래스가 있는데, 우선 이제 교실이 시끄러울 때 이제 조용하자라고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학생들이 어, 이제 좀 집중할 필요가 있을 때, 그 다음에 쉬는 시간에 놀다가 수업 준비해야 될 때, 그리고 밖에서 운동장에서 놀다가 이제 들어와야 될 때를 알려주는 이제 엘이디와 이제 어, 음성으로 알려줄 수 있는 장치를 만들어 봤습니다. 작동해, 네, 작동해 보겠습니다.
잠깐만, 작.
슬픈 얼굴?
조용,
슬픔과 무표정을 뭘로 구분해야 되지?
그러게요. 표정 약간 정색 좀 화난 티 좀 보여야 될 것 같아요.
집중,
아, 진짜 손이 가게 돼.
그러니까 입을 막고 싶어지고.
집중,
오, 집중하니까 룩이라고 뜨네요.
인종도 다양하고
수업 준비,
지금 강제
오, 수업 준비가 띠디디디 하고 레디.
너무 어려운데?
일단은 넣어보시고 학습시켜보고.
들어와.
들어와. Come.
표정이 너무 어려워.
네, 이상입니다.
어우, 멋져요.
네, 비, 어, 아무도 없는 교실에 갑자기 누군가 들어와서 움직였으면 그 움직임 값을 측정을 해서 데이터를 측정해서 여기 화면에 데이터 값을 보여주고 그 데이터 값으로 신호를 보내서 누구세요 라고 하는 메시지가 뜨는 겁니다. 눌렀을 때 메시지 값에 따라서 이백이 넘어가면 신호를 보내서 이렇게 누구세요 라고 하고 어, 엘이디에는 help라고 나오면서 alert은 그 비상음이 나오게 되는 거가 있고요. 한 번 더 누르면 네, 원상대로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나가 됐고요.
두 번째 거는 얼굴 인식 출입문입니다. 학생들을 입력을 해 놓는 건데요. 어, 에이아이 보드를 어, 잠시만요. 이거 연결해 주셔야 돼. 네, 버, 어, 에이아이 보드하고 연결해서 에이아이 보드 A 버튼을 눌렀을 때 화면이 켜지고 사람 미리 세팅된 학습된 사진을 이미지 분식을, 이미지 인식을 통해서 이제 들어오면은 동그라미 아니면 X로 표시를 합니다. 만약에 틀린 횟수가 세 번 넘어가면 네, 경고음이 발생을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눌러서 제 얼굴이 나오면 나오고 지금 손으로 인식을 해놨는데요.
들어가세요. 다시 해보세요.
네, 소리가 나오면서 여기 지금 변수 값이 하나씩 바뀌게 되고 만약에 이게 세 번이 되면
다시 해보세요. 다시 해보세요.
삼 회 이상이 되면
다시 해보세요.
이면서 네, 경고까지 나오는 걸로 만들어 놨습니다.
제대로 되면 문이 열려요?
그쵸, 그거까지 해야겠죠. 그건 안 했어요. <laughs>
<laughs>
와, 너무 잘하셨는데요. 엄청.